I've been feeling so small. Watch the clock ticking off the wall. But tonight I'm letting it go.
네, 반갑습니다.
Spend my coin for sure.
경북 산림관광 홍보 코디네이터 김도영이라고 합니다.
I'm gonna be myself, or I could be someone else.
오늘은 칠곡군 칠정읍 호국로에 있는 세아수목원 휴양림을 탐방하도록 하겠습니다.
No one's stopping me now. I'm gonna skip my breaks, I'm gonna make mistakes.
이곳은 11년 전부터 조성이 되었고 펜션과 카라반도 있으며 이 휴양림 곳곳에는 훌륭한 작가님들의 조각들이 보시다시피 곳곳에 이렇게 있습니다.
I just
자, 오늘 멋진 경북 산림관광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아수목원 자연휴양림, 저기 카페도 있고 앞에는 아주 싱그러운 개천도 흐르고 있네요. 가을이라서 그런지 숲들이 더욱더 싱그럽고 쾌청하고 상당히 기분이 좋네요. 네, 들어온 입구에도 큰 주차장이 있었지만은 이 안에도 널찍한 주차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아수목원을 둘러볼 수 있는 카트 차량도 있네요. 네, 걸어서도 탐방해도 되지만은 카트차를 타고 탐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훌륭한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동상도 있군요. 상당합니다. 멋집니다. 마치 유원지 온 느낌입니다. 반박화도 있고 곳곳에 아기자기하게 아주 조경이 멋지게 되어 있군요. 아주 오랫동안 공들인 흔적이 엿보입니다. 저기는 어디서 많이 보던 인물이신데, 이 세종대왕 동상도 있네요. 와, 상당히 큽니다. 이런 곳에서 세종대왕님을 만났을 줄이야. 와, 유수인생. 밑에 좋은 내용이 있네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인생이 흐르는 물처럼 덧없음을 나타낸 글이다. 이 글귀에는 인생의 무상함이 나타나지만 흐르는 물로 추상화된 삶과 존재의 본질을 깨우치려는 만해 선사의 고뇌가 엿보인다. 만해 선사님께서 남기신 글인 것 같군요. 만해 선사님. 이분은 아니시고, 이분이신가 보네요. 안녕하세요, 마네 순사님. 네, 오늘 좋은 깨달음을 얻고 갑니다. 와, 이건 또 뭐지? 지구 옆에 아이들이 어디론가 가리키는 모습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용을 조각해 놓은 기둥 같은데 왠지 유럽에 있는 신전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 거대한 바위상에는 도덕 윤리 충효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이곳을 만드신 분의 철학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주변 산세와 그 산위의 펜션,
Play this record as frequently as possible.
정말 재산과 보물이 창고에 가득해도 건강을 잃으면 소용없다. 네, 이 수목원 곳곳에 훌륭한 조각상들이 참 많습니다. 하나하나가 다 의미가 있고 또 좋은 글들이, 시들이 많이 남겨져 있네요. 여기는 비목 한명희 시 장일남 곡의 비목 가사가 적혀 있습니다. 네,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갈림길이 나왔는데요. 저 위로 가면은 펜션 단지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쪽도 네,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역시 새와 조각공원으로 유명세를 떨친 만큼 훌륭한 호랑이 조각상 인상적입니다. 나무들이 아주 늠름하고 멋있게 잘 자랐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청춘. 정말 수목원에 온 실감이 납니다. 이 가을 따뜻한 따사로운 햇살 아래 이렇게 낙엽 사이로 따스하게 비춰지는 햇살을 맞으며 걷는다는 것, 정말 체험해보지 않으면 잘 모르실 겁니다.
조금 높이 올라왔죠. 그렇게 걷기에 무리가 되지 않는 아주 적당한 완만한 경사에 걷기가 참 좋습니다. 물론 카트를 타고 이동을 해도 될 것 같은데 운동 삼아서 이렇게 걸으면서 주변에 아기자기한 조각상들 감상하면서 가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수목원 내에 정자도 있고, 저 위에 올라서 보면은 전망도 좋고 볼거리가 많네요. 산속에 있는 집 같은 느낌이 드는 펜션입니다. 밤에 아주 별빛이 밝고 운치있게 하룻밤을 지낼 수 있는 공간 같습니다. 반계정이란 정자네요. 산속에 멋진 공연장이 보이네요. 아니, 공룡도 있습니다. 우와. 네, 길 따라 올라오다 보니까 많은 조각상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펜션들, 아주 공기 좋은 데서 정말 힐링을 만끽하고 갈 수 있는 그런 멋진 공간인 것 같습니다. 야외 공연장, 여기서 밤새도록 공연을 하면서 낭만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군요. 저 멀리서 가족들 일행이 내려오고 있네요. 네. 익살스럽게 생긴 조각상들이 참 많이 있네요. 노자라고 돼 있고, 노자, 철학자, 아주 노자 말씀, 장수와 지혜를 담당하시는 분이죠. 대흑천, 이분은 비사문천이라는 이름이 붙여져 있네요. 에비스, 남극노인, 인상이 약간 심술궂어 보이는데 변재천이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네요. 이분 어디서 많이 봤는데 포대하상, 후덕해 보입니다.
아주 재밌는 캐릭터를 가진 조각상들이 많이 있어요. 이제 미키마우스 같은 느낌의 조각상도 있고 신기하네요. 진인사 대천명, 참을인, 사람으로서 할 일을 다한 후에 하늘의 뜻을 기다린다. 오늘 너무 좋은 말들을 많이 듣고 갑니다. 희망동산이라 됐네요. 여기서 뭐 행사, 결혼식 같은 거 해도 참 좋은 것 같네요. 야외 결혼식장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저 위에 정자가 있지만, 예, 가면 좋은 풍경이 볼 것 같지만은 또 다르게 볼 것이 많아서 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걷고 있는 이 길은 내리막길이라서 아주 걷기 편하고 주변에 다양한 열매를 가진 나무들이 보입니다. 소나무도 참 우거져 있고 정말 잘 가깝습니다. 이 조경을 담당하시는 분들의 노력과 노고가 보입니다. 정성도 보이고요. 이렇게 멋진 곳이 있다니. 하늘도 푸르고 오늘 너무 좋습니다. 아주 힘이 느껴지는 황소의 조각상이네요. 김소월 시인의 산유화도 적혀있고. 어이구, 이 뭐야. 이야, 갑자기 시커멓게 툭 나오더니 곰 가죽이네요. 아무 생각 없이 보다가는 심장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다정다감해 보여서 참 좋네요. 반가워요. 이제 낙엽이 지는 계절. 낙엽 밟는 소리 참 좋군요. 바스락 소리 들리지 않습니까? 참 좋죠. 이 낙엽 밟는 소리는 스트레스를 풀어주고 아주 정신건강에 이롭다고 합니다. 네, 이쁜 화장실도 보이네요. 여기서 인증사진 찍고 친구들에게 자랑을 할 수 있네요. 오, 지금 보여. 나체가 되는 남녀의 상입니다. 와, 수목원 안의 계곡. 와, 인위적으로 만든 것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자연스럽고 운치가 있습니다. 저기 밑에서 여름에 발 담그고 맛있는 거 먹으면 참 좋겠어요.
저기 팬더곰 가죽도 보이네요. 아니, 저분들이 여기까지 오시다니 정말 아기자기합니다. 버섯도 있고 어릴 적 동심의 세계로 빠져드는 느낌이 절로 듭니다. 저기 앞에는 구름다리도 멋지고 세아수목원 동산 참으로 아기자기합니다. 신비로운 여인상들입니다. 각각 악기를 하나씩 들고 연주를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숲속 음악회 같습니다. 네, 짧은 코스지만 긴 코스 대신에 오늘 짧은 코스를 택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 한 바퀴 돌고 왔는데, 너무 볼 게 많아서 여기서 진짜 하룻밤 자고 신나게 힐링하고 하다가 가고 싶습니다. 여기는 세아그룹에서 조성할 당시에 어떤 철학을 반영한 글귀를 새겨놓은 것 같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기 세아 조각 수목원을 찾는 이들이여, 호국 정신이 서려있는 이곳에서 신체를 단련하고 호연지기를 기르며 인의예지신의 덕성을 함양하여 자연을 노래하며 심신의 평안을 누릴지어다. 2011년 8월 15일 국립강원대학교 명예교수 문학박사 황재국 수다. 역시 이 세아수목원 동산에 올릴 만한 멋진 글귀입니다. 예, 백설공주가 일곱 난장이하고 뛰어놀 수 있는 공간입니다. 진짜 조각이 많네요. 네, 저 전동 카트를 타고 다니면 더욱더 신나고 재밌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전동 카트를 타면서 더 많은 곳을 돌아다녀 보고 싶군요. 와, 독수리 조각상 멋집니다. 이렇게 훌륭한 조각상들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다니 정말 얼마나 공을 많이 들이셨는지 이 장면만 봐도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술이군요.
어디서 많이 본 모습, 백설공주와 넷 난장이 단체 기념사진입니다. 아이들이 상당히 좋아하겠군요. 이 세아 수목공원에, 세아 수목원에 가장 명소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조각들 하나로 많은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소나무와 조각들의 어울림. 네, 오늘의 여행을 마지막을 알리는 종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소리가 끝내주네요. 여러분 치다가는 여기 쉬러 온 사람들 한테 한 소리 얻어먹겠습니다. 네, 세아 수목원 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세아 수목원 동산 탐방했습니다. 가족과 함께 걷는다면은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가 있을 거고 멋진 추억을 많이 많이 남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가을이 가기 전에 꼭 한번 탐방해 보세요. 감사합니다.